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2장 우리 1절에서 13절까지 우리 생명의 삶 순서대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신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전달하기 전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어둠이 떠나가며 우리에게 참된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모든 가족들에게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이번 특별 고난 새벽 주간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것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십자가를 향하여 부활의 소망을 향하여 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을 불순종과 순종이라고 제목을 처음에 잡았다가 제목을 조금 바꿨습니다. 잠시 보시면요. 예, 이렇게 제목을 붙여놨습니다. 유월절을 준비하는 자. 잘 글자가 안 보이실 수 있겠는데요. 유월절을 준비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불순종과 순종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좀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그럼 오늘 읽은 본문처럼 불순종의 사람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오늘 불순종의 사람들, 좀 불쌍한 사람이고 안타까운 사람들이죠.
이 중요한 시간표에 예수님을 죽이고 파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첫 번째는요, 나와 있듯이 2절에 나와 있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이렇게 나오죠. 지금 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자 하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원래 이들이 구약의 성경들, 특히 율법을 너무나 잘 아는 자들이었고 장차 오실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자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주인공 되신 예수님이 오셨는데 못 알아보는 정도가 아니라 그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거기에 심부름하는 자로 쓰임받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고 불쌍한 이야기입니까? 그 이유는 잘 설명해 놨죠. 요한복음 5장 39절에도 나왔듯이 이 성경을 그렇게 너희들이 상고하지만 이 예수가 바로 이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 나에 대한 기록이다. 다시 한번 제가 잠시 찾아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누가복음 바로 뒤에 요한복음에 나와 있죠. 요한복음 5장에 나와 있습니다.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들 그렇게 연구하고 공부했던 그 성경이 나에 대한 기록이다. 근데 왜 안 믿냐? 안 믿기는커녕요. 지금 그 예수를 죽이려고 심부름하는 자리에 와 있던 것입니다. 그 이유를 잘 설명했다고 제가 자주 언급하는 말씀이죠. 5장 42절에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아노라. 이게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리고 또 뭐라 했죠? 44절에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가장 심부름해야 될 직분을 가진 자들이 가장 지금 악한 일에 심부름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함께 백성들 또한 끌려가고 함께 거기에 휩쓸려가는 참 안타까운 인생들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더 불쌍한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인물인데요. 가롯 유다입니다. 이들은 그렇다 치고 하물며 12제자에까지도 들어갔지만 그 속에서 예수님을 파는 어떻게 보면 가장 악한 자리에 선 자리가 자가 바로 가롯 유다 아닙니까? 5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오늘 읽은 본문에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돈 때문일까요? 맞을 수도 있겠죠. 아까 예수님이 표현한 그 표현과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따끔하게 충고했던 그 내용과 유다도 비슷한 것 같아요. 자기의 영광, 자기 사랑이 자기를 완전히 사로잡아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돈을 버는 거 아닙니까? 돈이 뭐가 좋다고요? 돈이 뭐 우리가 뭐 보관할 가치가 있습니까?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무서운 이야기가 있죠. 3절에 12 중에 하나인 가롯이라는 유다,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그 배후에 자기 사랑, 자기 영광을 높이려고 하는 그들에게 반드시 사탄은 속고 붙잡고 넘어뜨린 것입니다. 그렇게 하도록 유혹하고 거기에 빠져있는 자를 또 마음껏 조종하는 지금 그런 상태가 어떻게 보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특별히 안타까운 인물이 유다라는 불순종의 사람의 자리에 들어간 인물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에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우리가 참 감사한 일이죠. 유월절을 준비하는 자. 오늘 유월절을 준비하는 자는 어떤 자를 말할 것일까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있기를 바라고 또 들어온 줄 믿습니다. 그러면 유월절을 준비하는 자라는 말은 뭐냐? 첫 번째는요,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표현하는 말씀의 표현이 부끄럽고 감사하다. 부끄럽다는 표현은 뭐냐? 우리가 구원받을 자격과 조건이 하나도 없어요. 내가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구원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말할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은혜로. 오늘 보십시오. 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제자들과 이 자리에 참여했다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데, 그거는 자신의 선택 같지만 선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이죠. 더 안타까운 것은 이 유월절을 준비하고 예수님께서 그 메시지를 다 받는데도 솔직한 말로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좋은 말인지는 아는데 이제 예수님이 잡혀 죽으실 것인가, 죽을 것이고 살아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인데도 이 은혜의 자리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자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머리가 좋아서 깨달아지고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다. 참 진짜 은혜지 우리의 머리로 깨달아진 게 아닙니다. 우리 뭣도 모르고 어떻게 보면 알게 됐고 그 은혜의 자리에 하나님의 초청에 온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말 할 게 없어요. 진짜 죄송하고 감사하고 우리가 한 것 없이 받은 은혜, 이 구원의 은혜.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을 지나가면서 이제 시작하시면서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위해 고난당하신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시고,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죠. 내가 죽어야 될 그 죄에서, 내가 영원히 씻을 수 없는 그 죄악에서, 사망에서, 지옥에서, 그래서 마음껏 사단이 갖고 놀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 상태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건지신 그 시작이 바로 이 고난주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것을 감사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처럼 유월절을 준비하는 심부름을 했어요. 오늘 22장 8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8절부터 계속 나옵니다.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대부분 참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이미 예수님이 여기에 가가지고 그 사람하고 다 입을 맞춰가지고 나중에 제자들을 보낼 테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말해라 라고 한 건 절대 아니겠죠. 이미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다 알고 계셨고 또 그 부분을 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준비된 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 그들이 나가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그 말씀을 순종하고, 어떻게 보면 좀 이해가 안 되고 말이 안 되잖아요. 누구한테 가서 내가 말해놨다가 아니라 가면 있을 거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오늘 메시지처럼 은혜 받은 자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갔는데 말씀 그대로 그게 준비된 부분들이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준비를 심부름 받은 제자들과 그 자리에 우리가 들어왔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유월절 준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역할을 말하는 것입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제사장의 역할을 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선택받은 제사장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라는 말이죠. 그걸 또 준비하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 제물로 구약에는 양과 소가 피를 뿌리고 죽어갔지만 이제는 오늘 이 지금 사건은 무엇이죠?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간 어린 양이로다라고 요한이 말했던 것처럼 이 말씀대로 이제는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세상 죄를 짊어지고 구약의 어린 양과 같이 순종하는 정말 순결한 양으로 십자가로 끌려가기 전에 지금 이 유월절 사건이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 준비를 하고 유월절 만찬하는 것입니다. 너무 귀한 일이죠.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말은 더 설명 안 해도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 봐. 아시지 않습니까? 애굽의 종되었던 자들이 하나님께서 이 9가지 재앙 가운데서 변치 않는 이 바로 왕과 그 애굽 사람들이 이제는 완전히 무너지는 사건이 이제 장자 재앙을 죽이는 그런 재앙을 마지막 보내셨죠. 그때에 유월절에 집 문 설주문 인방에 피를 바른 집은 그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리라, 넘어간다는 말로 유월이죠.
그렇게 해서 그 애굽에서 종살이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온 날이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나올 때에 급하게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스트를 넣지 않는 무교병, 그리고 쓴 나물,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급하게 나와서 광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썩지 않고 오래 보관하고 빨리 만들 수 있는 빵을 가지고 나온 것이죠. 그래서 이 날을 계속해서 그 이후로 유대민족들이 계속해서 유월절을 기억하고 무교절, 또 쓴 나물을 먹고 또 무교병을 먹는 그런 절기를 지켰던 것입니다. 지금 그 절기를 기억하면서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만찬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유월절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 유월절의 어린 양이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그 양이 피를 뿌릴 때에 재앙이 넘어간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만 우리는 죽음에서, 그 이전에 오는 죄에서, 사망에서 끌려가자 영원한 지옥 권세와 사단의 권세에서 영원히 해방받는 날이 바로 유월절. 그 유월절의 어린 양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 이제 죽으러 가시기 위한 준비하는 날이 지금 이 누가복음의 유월절이죠. 이 유월절 준비입니다. 그 일을 심부름하는 곳에 그 언약을 가진 제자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얼마나 귀한 자리에 지금 뭣도 모르고 앉아있지만 어마어마한 자리에 앉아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제 메시지를 알지만 우리는 뭐 한 거 없이 이 유월절을 준비하고 유월절의 축복 속에 들어온, 이 잔치에 들어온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거, 그게 날마다 감사하시고 놀라고 기쁘고 또 이번 고난 주간을 통해서 깊이 묵상하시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유월절을 준비하는 사람에게 오늘 읽은 성경 구절에 안 나오지만 이제 누가복음 22장 뒷부분을 쭉 보시면요, 이 이제 준비한 이후에 유월절 이제 행사를 하는 거죠. 유월절 이제 만찬, 성만찬을 하는 거죠. 14절부터 보면 이렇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원하고 원하였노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원했던 거예요. 왜? 고난을 받기 전에. 그 말은 왜 내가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야 되는지, 또 내가 죽고 나서 부활한 이후에 너에게 나타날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너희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이 유월절의 만찬이 무슨 말인지, 이 유월절 만찬이 지금 우리가 적용하는 것이 성만찬이죠. 성찬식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 이루기까지 다 먹지 아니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이렇게 쭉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19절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그랬죠. 나를 기념하라. 오늘 이겁니다. 이 유월절 준비를 하시고 그 유월절 만찬을 마친 이후에 예수님은 잡히시고 이제 달리시죠. 이 날을 근데 유월절 이 만찬을 꼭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기념하라 하십니다. 기념하라는 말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억하라는 말이죠. 그리고 기억할 뿐만 아니라 절기 날짜를 기억하라는 말이 아니라 그 의미를 기억하고 계속해서 증거하라는 말이죠. 그 비밀을 절대 잊지 말라는 말 아닙니까? 오늘 이 고난주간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슨 고난주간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절대 우리는 그랬으면 안 되겠죠. 하지만 이 고난주간, 부활절 이런 중요한 절기와 날을 우리가 기념하고 기억하면서 더욱 집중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소망하는, 우리 자신을 다시 언약으로 다시 회복하는 그런 시간표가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꼭 이 기간만 십자가를 생각하고 부활의 영광을 기억해야 될 이유는 없죠. 이 날에 정말 우리가 잊어버렸던 것을 모두 회복하는 그런 특별 새벽기도 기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또 기념하라는 말은 뭐죠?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말고 전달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나면 또 다른 후대에게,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또 많은 사람들에게 잊어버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전달하라는 말을 또 그 안에 포함되는 거죠. 마지막 결론입니다. 오늘 이 유월절 준비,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자신이 그 유월절 어린 양의 주인공이라는 말씀도 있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말씀, 그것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요한복음 6장이 너무나 잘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번 새벽기도 기간에 요한복음 6장을 한번 깊이 묵상하시는 시간 되면 좋겠는데요. 오늘 다는 읽어드릴 수도 없고 중요한 구절 몇 구절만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6장 26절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지금 요한복음 6장은 오병이어 기적을 행한 이후에 지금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조금 설명하면, 봐라, 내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기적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이다 라는 메시지도 포함되겠지만요. 그것이 본론이 아니라 지금 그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메시지가 그 오병이어의 목적이자 중요한 메시지죠.
지금 그 이야기하는 겁니까? 아닙니까? 많은 사람 표적 본 까닭으로, 떡을 먹고 배 부른 까닭으로 네가 너희들을 나를 찾는 거 아니냐. 그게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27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라고 말하고 있죠. 인자가 자신을 말하는 것 아닙니까? 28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나왔죠. 중요한 질문이 나와야 중요한 답이 나옵니다. 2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하시니. 분명히 말했어요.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 한마디로 예수님이죠. 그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걸 믿도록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또 이 오병이어 성만찬 모든 목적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이시다. 영생의 주인공이시다. 생명의 떡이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또 중요한 구절 48절을 35절을 한번 볼까요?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자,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리고 너무나 지금 6장이 전체가 너무 중요한데 중요한 구절들만 조금만 더 읽어보면요. 48절 볼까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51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살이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 이 성만찬의 의미가 그겁니다. 유월절을 준비한다는 말이 그 말입니다. 이 예수님을 우리가 먹을 때에, 먹는다는 표현 조금만 더 해볼게요. 53절에 나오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니. 우리 저번 주간 계속해서 요한일서를 통해 영생이 무엇인지 찾았어요. 영생에 대한 답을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는 내가 그를 다시 살리겠다. 영원한 생명에 대한 증거죠. 먹고 마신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만찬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유월절 만찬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겁니다. 바로 나를 막 먹고 마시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더 쉽게 말하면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지금 먹을 떡을 먹었지 않냐. 그 떡으로 너희들이 살 수 없다. 이제 생명의 떡 대신 나를 먹고 나를 마셔라. 너무 이상한 이야기지만 나를 믿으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을 때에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했잖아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58절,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돌아오는 또 다음 주일이 부활주일이고 그때 성찬식, 성만찬을 합니다. 바로 이 날을 기념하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개혁교회의 가장 중요한 표징 중에 하나가 성찬식을 어떻게 하느냐. 원래는 매주마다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게 할 수 없을지라도 자주자주 성만찬을 하면서 형식을 많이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빵을 뜯으면서, 예수님이 빵을 다 뜯어서 하나하나 제자들에게 나눠줬거든요. 그러면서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이 떡이, 이 빵이, 이 찢어진 빵이 바로 내가 찢겨질 그 살을 기념한 것이다. 원래 목사가 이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원래 우리는 다 잘라놓은 카스테라를 그냥 이렇게 집어먹는 그런 식이었는데, 그것 어쩔 수 없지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원래는요, 제가 빵을 다 뜯어서 성도님께 하나하나 전달하는 것입니다. 인원이 많아지면 그게 불가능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하지만 의미는 알아야 됩니다. 이 빵은 다 찢을 때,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이렇게 십자가에 찢으셨구나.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오늘 나를 기억하는 것처럼 나를 위해 이 피를 흘리셨구나. 그렇다고 너무 막 고통스러운 예수님만을 기억하고 우리가 질질 짜라고 하는 성만찬이 아니고요. 진짜 축제예요, 축제. 영원한 생명, 오늘 말씀처럼 영원한 생명의 길을 가는 그 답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미안하고 더욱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전달하는, 그리고 이 떡을 나눠 먹었다는 것은 이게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한 공동체라는 말이고 한 교회예요. 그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라. 왜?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떡과 피를 같이 마신 자예요. 한 형제요, 한 가족이요, 한 나라의 백성이에요. 이렇게 중요한 것이 성만찬입니다. 오늘 그 유월절을 준비하는 자, 그 의미를 알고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고난주간의 첫 새벽 기도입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하는 사랑이 흐르는 교회 가족들과 영상을 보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